자, 볼까요? 몇 번이 잘 안 보이던가요? 자, 일단은 보시면 자, 3번. 그래서 문법 전체적인 문제에서 지난번에 slander 문제랑 오늘 이제 봤을 때 아마 14번일 겁니다. 그게 잘 안 보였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걸 제외하고는 그냥 이제 조금 평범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1번 보시면은 그 expensive house 지금 more이 붙었죠. 자, 뒤 비교급 있고요. 자, and more gas에서 비교급 잘 왔죠? 1번 맞다는 얘기죠. 자, 2번은 TV 광고들이 보여준답니다. 2번은 왜 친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죠? 그 TV 광고가 지금 보여주는데, 자, show them, 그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뭘 보여주냐면, 자, climbing Rocky Mountain Roads. 그래서 자, 이 산을 뭐다 오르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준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 광고가. 3번도 괜찮아요. 그죠? 4번은 무슨 분사? 감정 분사? 그러면 이 which가 앞에 뭔가를 받겠죠? 그러니까 which니까 얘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니까 ing. 이건 괜찮죠? 자, 7번 보시면 자, he worked hard까지 문장 괜찮고요. 자, for the promotion 여기까지 괜찮아요. 영작 접근할 때 항상 이제 문법적으로 먼저 접근합니다. 그죠? 문법적으로 접근해서 문법적으로 다 맞다 그러면 이제 한글이랑 비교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글 처음부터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only to라는 건 뭐냐면 이제 to 부정사의 결과용법이거든요. 그럼 내가 늦게 일어나서 기차를 놓쳤다는 거지 기차를 놓치기 위해서 늦게 일어나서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내가 늦게 일어났는데 그 결과 뭐다? 기차를 놓쳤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승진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only to fail, 결국에는 실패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1번 맞다는 거고요. 자, 2번에 자, to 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묻고 있죠. 원칙상으로는 for 플러스 목적격인데 앞에 사람의 성격이 나왔을 때는 of를 쓴다 이거죠. 그래서 무례하다는 건 사람 성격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of me to have kept you waiting. 그래서 무례하다는 거고 이제 여기에 왜 to keep이 안 됐고 to have kept이 됐냐면 이 사람이 이전부터 기다렸기 때문에 그래요. 시제 차이가 나죠. 그래서 뭐다? Have kept you waiting ing 쓴 겁니다. 계속해서 뭐뭐 하게 하다 이 말이죠. 그럼 이런 문장에서 우리가 이제 keep 목적어 ing는 뭐뭐 하게 하다고 from ing는 못하게 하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이 막 들어가서 뒤틀리면은 아, 이거는 틀렸구나 이런 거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2번도 맞죠?
자, 3번에 자, he made a promise. 그가 약속했는데 not smoke again. 동사 원형이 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얘 그냥 구조상으로 틀렸죠. 그렇죠? 그러면 담배 안 피겠다고 약속한 거기 때문에 not to smoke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작 접근은 일단은 문법입니다. 문법이 거의 90%예요. 90%. 그래서 4번에 be동사 다음에 to 부정사는 일단 주격 보어 자리니까 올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be to 용법이라 그러는데 뭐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 이렇게 쓰이는데 그런 뜻이 있구나 정도만 알면 돼요. 만날 예정이다. 뭐 괜찮아요. 됐죠? 자, 14번. 자, 일단 1번에 Our Earth is a mere speck까지 문장 완성. 전치사구. 일단 맞고요. 네. 자, 두 번째는 자, many of what he said. many 주어죠. 자, 전치사 of의 목적어지 what이고요. 자, 뒤에 불완전. many 주어기 때문에 복수. consider 몇 형식? 5형식이죠. 수동이 됐죠. 뒤에 무슨 자리? 목적 보어 자리. 형용사 와요, 부사 와요? 형용사 와야죠. 여기까지 맞죠? 전치사 날렸습니다. 됐죠? 3번. 자, without contact 전치사구. 또 전치사구 날렸고요. 자, we cannot enrich our world. 우리 스스로를 뭐 풍부하게 할 수 없다. 이것도 괜찮아요. 자, 4번. 자, I have never seen. 무슨 동사? see? 지각동사. 목적 보어 자리 동사 원형 괜찮죠? rise 자동사 타동사? 자동사 괜찮죠? 그다음 뒤에 gloriously가 앞에 뭐다? rise를 꾸미고 있는 겁니다. 네? 뭐 이때 지금 so as는 그 as as 동등 비교해서 부정문이라서 never이부터 부정문이라서 as as 대신에 so as를 쓴 거예요. 그래서 as as 써도 되고 so as를 써도 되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제 뭐랑 비교했을 때요? On that morning, 그 아침과 비교했을 때 말입니다. 그러면 그 아침에 네가 그 태양이 떠오르는 것과 비교했을 때 이렇게 되거든요. 그 의미상으로 여기 이제 반복된 게 다 생략된 겁니다. 얘도 맞아요. 이제 뭐냐면 해석을 비교하는데 하나씩 비교를 또 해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근데 비교를 해도 이게 틀린 게 없는 것처럼 보여요. 이게 약간 말장난처럼 만들어 놨거든요. 가끔 가다가 이제 영작 문제가 특히 그래요. 약간 좀 장난처럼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 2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가 말한 것의 많은 부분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가 말한 것의 많은 것들이가 아니고 많은 부분이 돼 있잖아요. 그럼 그가 말한 게 뭐다? 이만큼인데 이 중에 많은 부분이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걸 양적인 개념으로 해석을 넣어놨거든요. 이해돼요? 이거는 그냥 <laughs> 욕 나오는 문제예요, 사실은. 예? 저는 진짜 욕을 했거든요, 이 문제를 풀 때. 미친, <laughs> 진짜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고치려면 얘가 much가 되고, 그죠? 얘를 뭐다? is로 고치는 거야. 이거는 그냥 학생들 농락하는 문제입니다. 사실 읽어봤을 때도 이게 양인지 아닌지 잘 모르잖아요. 읽었을 때. 그죠? 이건 장난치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이런 문제 만나면 그냥 별별치 넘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안 보일 때가 특히 이제 영작 문제가 그래요. 영작 문제. 가끔 가다가 안 보일 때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런 문제 만나면 거기 매이지 마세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만나서 아, 이거는 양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거구나 이렇게 푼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laughs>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 만나면 이제 이것 때문에 시간을 얼마만큼 쓰냐 안 쓰냐 그 문제가 돼버려요, 이제부터는. 알겠죠? 그래서 much로 고치면서 is로 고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영작 문제는 이제 7급이나 아니면 이제 예전에 9급에서 이제 한 번씩 나오는 건데 얘네 어떻게 접근하면 되냐면 일단은 보시면은 그 보기에서 다른 걸 찾아야 돼요. 지금 같은 게 여기까지 지금 다 같잖아요. 맞죠? 그럼 뒤에 거 지금 다르죠, 지금? 이해돼요? 일단 요거 보셔야 되고 그래 영작을 접근할 때 제가 쉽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뭐냐면 주어 동사 봅니다. 주어 동사. 자, 두 번째 동사가 타동사면은 목적어 봐요. 보이세요? 잘렸나요? 아, 안 잘렸네. 예. 그래서 세 번째는 수식하는 말. 주로 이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되겠죠. 네 번째, 뭐 접속사가 필요한지 안 한지 이렇게 보면 돼요. 이게 뭔 얘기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영작이 쭉 있잖아요. 있는데 이걸 영어로 옮기려 그러면 겁나 빡세요. 알겠죠? 어떻게 한다고요? 주어 동사 찾는 거 한글 보고. 그죠? 그러면 사람들은 고정관념 어쩌고저쩌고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뭘 찾냐면 사람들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여기까지 주어 동사입니다. 지금 이해하시겠죠? 그럼 이게 지금 뭐냐면 people tend to think까지 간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근데 뭘 생각하는 경향이 있냐면 고정관념들이 그들이 바라보는 세상에서 정직한 반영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생각하다의 목적어가 지금 남아있는 문장입니다. 문장이 남아있는 문장이 지금 완전하기 때문에 that절을 쓰던지 생략하던지 그렇게 해서 지금 that까지 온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되셨죠? 이제는 뭐냐면 that 안에 새로운 문장이 시작돼야 되기 때문에 다시 주어 동사 찾으셔야 돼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that절 안에 주어가 누구예요, 지금? 고정관념들이 동사 반영이다 이거잖아요. 정직한 뭐 빼셔도 됩니다. 그러면 고정관념들이 그래 버리면 stereotypes 되죠. 나는 소년이다 그러면 I'm a boy잖아요. 그럼 고정관념이 뭐다 그러면 stereotypes are 이렇게 be동사 들어가면 돼요. 반영이기 때문에 reflection 들어가면 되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stereotypes are reflections까지 찾으셔야 돼요. 근데 정직한 반영이니까 앞에 honest를 붙이면 되는 거고. 몇 번이에요? 3번이죠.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절대 막 한글 보고 막 하지 마세요. 알겠죠? 아마 이 유형을 만나기는 9급에서 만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돼요. 개인적으로는. 그 화살표가 왜 이렇게 했지? 어쨌든 3번입니다. 3번입니다. 왜 이래? 어째 3번요? 네. 됐고. 그럼 다 푼 건가요? 아, 뭐 빠졌어요? 17번 빠졌네요? 자, 17번 보시죠. 자, 일단 구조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주어가 자, folklore, legend 쭉 가서 동사가 have followed 되잖아요. 그러니까 목적어가 childhood까지 끊으시면 돼요. 문장 끝났죠? 자, through the ages 날아가죠. 전치사고 날렸습니다. 자, for 동그라미. 자, for 다음에 지금 완전한 문장이에요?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절이 왔죠, 지금? 주어 동사 있고 뒤에 동사가 있 지금 주어가 있고 뒤에 동사 has 있잖아요. 절이 왔기 때문에 for는 because 개념입니다. 등위 접속사. 그럼 뒤에 절이 올 수 있구나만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럼 every 다음에 단수 youngster 잘 들어오고 있고요. 단수기 때문에 has 왔습니다. Has의 목적어가 wholesome and instinctive love까지. 자, 그 다음에 또 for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 이번에 이 for는 전치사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for stories fantastic, marvelous and manifestly unreal. 그래서 for의 목적어 stories가 되고요. 그럼 뒤에 형용사, 그래 marvelous 형용사, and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부사가 온 이유는 뒤에 unreal이 있기 때문에 그러죠. 됐죠? 3번도 맞구나. 4번은 왜 틀린지 아시겠죠? unreal 다음에 뭐가 왔어요? 복수명사 왔잖아요. 틀렸죠? 그러니까 other로 고치시면 돼요. 풀만하죠? 근데 이번에 이제 그 답이 잘 안 보이는 거는 약간 좀 욕 들을 만한 거예요, 사실은. <laughs> 예? 그래서 이게 문법을 묻기보다는 약간 좀 하여튼 그래요. 알겠죠? <laughs> 그래서 7급 문법까지는 풀어보시는 거 괜찮아요. 그죠? 어차피 수업 듣다 보면 다 풀게 될 겁니다.